<laughs>
열대 바로.
자, 퍼스트 블러드.
와, 나 방금 존나 멋있었어.
으악! 젠장. 보러 오신 여러분들, 유하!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킴유디입니다. 게리모드 고맨 컨텐츠 시리즈입니다. 진짜 오랜만이죠? 클래식 능력자 대전 되겠습니다.
잠깐 나라 들어자.
<laughs> 기존의 능력자 대전이랑 똑같은데, 자, 능력자 리스트가 저희가 초기 때 했던 그 이천십오 년도 기준, 기준 걸로, 기준 걸로 되어 있는 그 능력자 리스트로 정해집니다.
한 명 없어졌어요.
여 클래식 능력자 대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시죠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자, 각자 흩어지시고요.
이건 이 분부터였지?
자, 지금부터 잠시 진행할 동안만 마이크 끄거나 혹은 잠시 나가 있어 주세요.
무적 시간이에요.
E D G I S D G.
하증!
이디요.
어.
아니,
보이스, 보이스 안 들려나?
대답하세요.
나 보이스 안 들린가 본데. 흥! 오! 오, 쉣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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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 위험해.
응?
보이스 안 들려, 보이스?
이건 대답이 없어.
보이스 안 들린가? 아, 근데 나 지금 보이스가 난리 났는데? 소리가 작아졌어. 음성 듣기 그건가 하고 그거 누르고 나서 소리가 작아졌거든요? 으!
지금 뽕이 형이 쫓아가는 거 아니야?
으악!
근데 바던데 다시.
그거 그거 맞다. 그 스나이퍼 연사 안 돼? 무조건 그 단발로 볼텍션으로 해야 돼.
아, 베릴 되는 거 아니야? 베릴 안 돼?
베릴 안 돼. 나 베릴도 안 돼. 베릴은 그거잖아. 자동 소총. 그거 안 돼.
어.
열대 바로.
<laughs> 자, 퍼스트 블러드.
와, 나 방금 존나 멋있었어.
으악! 젠장. 근데 나 지금 여, 야, 음성 듣기 그거 누르고 나서 난리, 난리 났어.
아니, 아니 유디 형 <laughs>
<laughs>
있잖아. 여기 저기 있나 싶- 저기 있나 싶었네.
나도 의도한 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돼버렸다. 어, 잠시만. 어, 잔이랑 본 것 같은데? 어? 어, 엇갈렸어 지금?
짬뽕 먹은 거 치야, 치워야 되는데? 음, 밥도
그 거기 있는데.
걔가 존나 컸음. 그 간장게장, 간장게장에 넣는 그 게 있잖아.
보통 거기 거기
그거 들어있어.
근데 근데 거기 거, 그런 거, 거기 들어가 그런 게 걔네 많아.
자, 일단은 지, 저 이 셋의 햄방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.
자니리가 안 보이는데?
그거 자니님이 제일 안 보여.
아, 그러고 보니까 카오가 감자거 능력, 아니, 아, 감자인가? 감자거 능력, 능력 가져왔나 보네. 자, 단위 시점으로. 어? 어? 만났어요, 둘이?
승희야, 가 있어줘.
Oh shit, oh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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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
가 있어줘.
절대 옥상 건축으로 오지 말, 오기 말기. 말.
<laughs> 오지 말지래.
미니언 있구나.
오기 말지래. 자, 카오 시점으로 다시.
잘 보시네.
이게 안 맞네.
못, 못, 못 맞추.
그치, 자가 피해가 이렇게 되는데.
어? 저기, 저기 가나? 가, 가나? 가나? 가요?
어?
자꾸 맞, 자꾸 쏘지.
나 같으면 안 감. 나 같으면 그쪽으로 안 감.
오!
나 같으면 그쪽으로 안 감.
오오오, 오, 잠깐만, 오, 잠깐만. <laughs>
자, 지금 만났어요, 둘이?
해봤는데 이거?
자, 그리고 똥물은 요거 데미지거든요? 오! 그것도 피했어요?
큰일 났다 이거 진짜로.
야, 얼마 남았어? 자, 이백칠십삼 남았어요, 지금. 잔일이는 지금 이백, 이백칠십, 똑같이 이백칠십 몇 남았다고 되는 것 같은데?
어, 튀었다. 휴.
이백사십. 자, 감자는 아직 한 명, 한 대도 안 맞았어요. 자, 각자들 돌아다니고 있긴 한데, 이제 만난 일이 별로, 없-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오류 오류. 어쩔 수 없어.
<clears throat>
오오오, 야, oh my god.
오,
아니 양념, 야 님. <laughs>
양, 와우.
그, 어, 진짜 아니 아니 다 나만 노려. 여자들아.
<laughs> 야, 저, 야, 저거는, 저거는 운이 좀, 운이 안 좋은 거 아니야?
<laughs> 사람들이.
나 한 대밖에 안 맞춤. 아니.
아, 나 내가 지금 미니건한테 많이 맞았어.
야, 잠시만.
아, 놀래가지고 지금 당황해가지고.
얘, 카오, 카오가 얼마 나왔어? 야, 육십사.
아,
와우. 야, 카오 죽겠는데. <clears throat>
문제는 나 죽으면은 미니건 대 스나면은 진짜 완전 근거리 대 장거- 장거리 싸움인데?
응?
자, 한 곳에서 지금 가만히 있고 다시 카오는 여기 있네.
다니라 너에게 기회를 줄게. 투기장 쪽에 있어.
아니, 잠깐만. <laughs>
어? <laughs>
야, 어쨌든 간에 이제 자리.
카오 탈락. 자, 지금 둘만 나오고 그냥 이제 잔이도 좀 맞았나 보네. 없는 사이에 좀 맞았나 보네.
아, 심심하니까 말동무 좀 해주세요.
자, 이제 둘만 남았는데, 근데 일단 문제인 게 제가 지금 보이스도 안 되는 거, 안 되는 건 둘째치고 그 장치 듣기 그걸, 그것 때문에 갑자기 그 제 그 방송 소리가 아예 급격하게 줄어들었거든요. <laughs> 뭐 <laughs>
왜 이렇게 다니엘 어디 있음?
야, 이게, 야, 야, 이거 위치를 아니까, 위치를 아니까.
주방에 있는 거 아니야? 다니라 어차피 시간 때우면 일 대일이거든? 고속도로로 와라.
자, 도전, 도전자 능력거든요. 우리 잔이 과연? 야, 온다, 온다, 온다. 자, 자기가 불리한 걸 알고, 불리한 걸 알고
그건 뭐야?
나 쏜다.
있어요.
천천히 와.
자, 지금 저기저기 피하면서 가고, 가고 있거든요, 지금.
어어.
오, 과연, 과연, 감, 감자, 감자, 감자 튀나요?
좆됐다 좆됐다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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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이득이다.
<laughs> 오,
<laughs> 감자튀기. 어? 아!
훔치기.
아,
자, 지지.
고맙습니다.
지지.
자, 우리 최종 우승자, 우리, 우리 헌터 감자. 삥.